재밌어.
재밌어.
증류주. 꼬냑 레미 마르틴. 합격할 겁니까?
합격합니다.
아, 나 공부 안 해.
<laughs> 밑밥 까는 거야?
아니, 뭐 안 했어 나는 공부. 그냥 기본 실력으로 보는 거지. 어? 술 먹은 게 거진 20년이 다 돼가는데 기본 빵이지. 이런 거 술 몰라? 어? 마가리타 이런 거 몰라? 야, 기본 빵이야 원래. 어? 너 뭐 이런 책 이런 거 이거 볼 필요 없어 이거. 어? 다 꺼. 공부 안 해. 바에서 사용하는 디캔터. <laughs> 자! 아, 오늘은 시험 보러 왔습니다. 예, 시험. 조주기능사. 제주도 와서 뭐 이런저런 자격증을 좀 따고 했는데, 굴삭기도 따고 롤러 기능사도 따고 뭐 이래갖고 그냥 먹고 사는데 필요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좀 따봤어. 근데 마침 내가 이렇게 공부를 하는 걸 보고 여자친구가 아, 그럼 나도 관심 있는 거를 따보겠다라고 정한 게 조주기능사야. 사실 나는 크게 뭐 관심은 없는데, 야, 너가 시험 봐? 그럼 나도 볼게 해갖고 같이 동시에 접수를 했지. 아, 물론 나는 공부 안 했어. <laughs> 여자친구는 책 한 권 거의 다 봤고, 나는 뭐 전날에 이제 공부를 좀 해볼라 그랬는데 드라마 괴물로 밤을 샜어요. 예. 뭐 어쨌거나 시험은 봐야 되니까. 병수가 몇 개인데, 술에 대한 조예가 있는 만큼 자연빵으로 시험 봐서 내가 합격하면은 맛있는 걸 내가 사는 걸로 하고, 여자친구가 합격하면은 여자친구가 사는 걸로 하고, 여자친구가 합격할 가능성이 훨씬 높긴 한데. <laughs>
일부러 떨어지지 마라, 진짜.
둘 다 합격하면 아, 또 좋은 날이니까 돌돔 먹으러 갈게요. 돌돔. 아씨, 떨어질 것 같은데. 아무튼 가보자고.
카드 사용해 주시고 건물 전체가 금연.
A few moments later.
<laughs> 아, 공부 안 하니까 어렵네. 아, 뭐 떨어졌어요 저는. 예, 뭐 그래도 공부 열심히 한 여자친구는 붙었어요. 아예 안 하니까 안 되네. 아, 나 될 줄 알았는데. 아무튼 뭐 그래도 떨어졌으니까 기분 좋게 밥을 얻어 먹으러 가야지. 뭐 먹을래?
오빠 뭐 먹고 싶어? 기분 좋게 사줄게.
그냥 집에 가서 자고 싶은데. 아무튼 가보자고.
500m 앞 월량노선을 방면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100m 앞.
파타이 파타이 파타이. 자연스럽게. <laughs> 나도 감사합니다. <laughs> 짜! 아, 밖에서 맛있는 걸 뭘 먹을까 좀 고민을 해보다가 뭐 밖에서 먹나 집에서 먹나 매사 똑같아서 오늘의 안주는 부채살 구이와 팟타이. 아이 뭐 소주 한 잔 먹게. 아유 맛있다. 그래도 여자친구가 합격한 덕분에 이렇게, 물론 음식은 내가 했지만 먹을 수 있게 사줘서 고맙고, 그냥 뭐 먹고 노는 것 같고 직장 다니는 것 같지만 자격증도 준비하고 뭐 이래저래 먹고 살 궁리, 더 잘 먹고 살 궁리를 <laughs> 하고 있어요.
다시 시험 볼 거야? 9월에?
안 봐. 다른 거 할 거야. <laughs> 사실 나는 조주기능사 관심이 없었는데 여자친구가 시험 본다고 하니까 좀 열심히 하라는 의미에서 그냥 시험 봤어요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뭐 어쨌건 즐겁게 재밌게 놀고 있다라는 얘기를 전달하면서 더 이상 할 얘기는 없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.